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보그코인인데요. 우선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NFT 관련 코인이고 엄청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초기 단계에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리 선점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공식 홈페이지 보시게 됐을 때 굉장히 화려한 사진들 나와 있는 모습이고, 지금 전세계적으로 NFT 관련 코인들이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보그코인도 폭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기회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는데요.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이용 중인 거래소에서 신규 입금 지원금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규 입금 회원 대상으로 1,500만원 상당의 $10,000 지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쿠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지급받는지 자세한 이벤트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별 선착순 10분에 한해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확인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만 하셔도 100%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 개, 2등분에게 1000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100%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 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NFT 코인 간단하게 살펴보시게 됐을 때 이 블록체인 기술로 지금 발행이 되고 있는 코인이고, 대체 불가능한 토큰의 줄임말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교환이나 복제가 불가능하다는 거를 의미하고 있고요. 이 디지털 자산 자체에 대한 정보를 이 블록체인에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복제가 불가능하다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 또 하나로는 한정된 수량의 NFT를 발급해서 이러한 지금 희소성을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NFT 관련 코인 중 최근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고 전세계 동시 상장을 진행한 코인이 있는데요. 바로 매직 에덴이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매직 에덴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전세계 이 동시 상장을 진행한 코인인데, 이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OKX, 비트겟 등 이러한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 동시 상장이 됐고, 그리고 현재 이 NFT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NFT 1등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보그코인도 지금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런 카드 하나가 나중에 정말 수십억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초기 단계 지금 무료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게 된다라고 했을 때 나중에 정말 큰 수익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렇게 퍼치 펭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비트코인보다 비싼 NFT라고 나와 있듯이 하나에 정말 몇 억씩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도 추후에 가지고 있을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재단에서 2주에서 3주 안에 이 airdrop 보상봇, 트레이드 봇을 출시한다고 했습니다. 직접 이 지갑 거래 수행, 보상을 통한 수익 창출, 지금 이러한 내용들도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엄청난 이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지금 극초기 코인인데 여러분들이 극초기에 선점을 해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정말 이렇게 수십억 이렇게 수익 올려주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꼭 선점하셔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큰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이전부터 미리 선점해 놓으신 분들 뭐 17억 수익, 600억 수익 이런 식으로 큰 수익 보셨다라는 기사도 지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수구보이 코인 지금 자세한 정보, 구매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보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